안녕하십니까. 유니시티 유여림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환자혁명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미국의 의료보험과 우리나라의 의료보험에 관하여 좀 생각해 보는 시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독일처럼 의료보험이 무료인 국가가 있는 반면 의료수가가 너무 비싸서 의료보험 보험료조차 감당이 안 될 정도의 국가가 있습니다. 국민 상당수가 의료보험을 감당할 수 없어 비보험자로 살아가며 의료 혜택을 전혀 못 받는 나라가 있는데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의 의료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미국의 의료비를 올린 것은 의료보험 회사입니다. 국가 차원의 관리를 통해 복지의 영역에 머물러야 할 의료가 민영화가 되면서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한 결과입니다. 의료비가 비싸면 부, 부담이 커져서 보험회사에 불리한 게 아니냐고 반문할 수 있지만 현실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불리한 게 아니라 유리합니다. 의료비가 만만하면 사람들은 보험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료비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비싸야 보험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보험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것이 보험의 본질입니다. 화재보험이나 생명보험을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질병 치료에 드는 비용을 화재나 사망에 준하는 재앙으로 격상시켜서 보험 없이는 치료할 엄두도 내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의료보험 없이는 함부로 수술도 할 수가 없고 함부로 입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보험회사는 통계만 잘 내면 됩니다. 보험 가입자들에게 거두어들이는 보험료만 계산해 하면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국내에서도 호시탐탐 의료 민영화를 추진하려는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의료 미, 민영화의 골자를 소방서에 비교하면 마치 이런 모습입니다. 집에 불이 났을 때 화재 보험이 있는 사람은 일일구에 전화할 수 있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화재보험의 종류에 따라서 소방당국의 서비스가 달라집니다. 복잡하게 설명하려 들지만 본질은 이렇습니다. 몇몇 관련 기업들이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국가를 만들겠다는 것이지요. 의료보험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보험공단의 전 국민 의료보험은 나와 가족들의 건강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보험 자체가 건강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화재보험이 불이 나는 것을 막아주지 않습니다. 자동차 보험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자동차 보험이 차 사고 자체를 방지해주는 것이 아니듯 그렇습니다. 모두 사후 약 처방입니다. 이미 사후, 사고가 터진 후에 금전적인 보상을 통해 뒷수습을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보험이라도 있으니 다행이다 라는 정도의 최소한의 위안을 줄 뿐입니다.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일수록 좋은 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값이나 병원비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건강 상태가 안 좋으니 보험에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보험은 어디, 어디까지나 불의의 사고를 대비한 것에 불과합니다. 건강보험이 좋다고 병원 자주 가는 것은 화재보험이 좋다고 자주 불에, 불을 저지르는 것과 같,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며 이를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의료보험 제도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음, 상상이 초월할 정도로 의료비가 비싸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우리나라도 의료보험 제도를 민영화를 실시하자는 말이, 어, 수시로 있었는데 이를 하지 말아야 돼, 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